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우리 밝은해광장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피해가 없으신지?
사회를 위해 자신의 이익을 한 발 양보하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위해 불편을 기꺼이 감수했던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역대급 태풍 힌남노가 많은 피해를 주었습니다. 당초 일기예보는 대한민국 전체에 큰 피해를 줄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다행스럽게도 일기예보가 살짝 틀려서 우려했던 것보다는 약했다는 반응입니다. 제가 있는 서울 경기 지역에도 비바람이 많을 것이라고 예상했는데 그렇지는 않고 지금은 오히려 화창합니다. 물론 서울 경기를 비롯해 대한민국 곳곳이 날아가고 넘치고 잠기는 등 많은 피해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포항을 비롯해서 남부지방은 침수, 화재, 정전 등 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우리 밝은해광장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피해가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매년 크고 작은 태풍의 피해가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재임 기간 중에도 많은 태풍이 있었는데 이천십육 년 가을에는 차바라는 강한 태풍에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대통령님께서 당시 국무회의를 통해 태풍 피해와 관련한 말씀을 하셨던 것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대통령님의 책임 있는 통치 리더십이 국무회의에서 말씀으로 발현되는 것이기에 대통령님의 말씀은 단순한 말씀이 아닙니다. 이미 말씀 전후에 지시된 사항이 있고 그에 따라 정부가 신속히 움직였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 시월 십일일에 있었던 제사십오 회 국무회의의 모두 말씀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풍 피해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당시 국민에 대한 대통령님의 심경과 대한민국의 여러 상황을 알 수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말씀이 이천이십이 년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에도 별 차이 없이 맞는 것 같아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진의 여파가 가시기도 전에 지난주에는 제십팔 호 태풍 차바로 인해 남부지역에 큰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물론 국민들께서도 걱정이 크실 텐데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래도 전주시에서 지난 겨울 제설 장비를 지원했던 경주시에 마음의 빚을 갚겠다며 긴급히 피해 복구 지원에 나서주었고 지역사회가 하나 되어 서로 협력하며 힘이 되고 있는 모습에 많은 분들이 기운을 내실 걸로 기대합니다.
어제 우선적으로 울산 울주군과 북구 두 군데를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였는데 추후에도 조사 결과에 따라 피해가 큰 지역에 대해서는 특별재난지역을 추가로 선포할 계획입니다. 관계부처는 피해 지역에 대한 행정, 재정, 금융 등 다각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해 주기 바랍니다. 또한 이 같은 태풍이 다시 와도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부산 마린시티의 시티의 낮은 방수벽, 울산 태화강변 둔치 주차 문제와 같이 피해가 더 커지게 된 원인을 면밀하게 분석하고 그에 따른 재해복구 계획을 철저히 수립하여 시행하기를 바랍니다. 최근 자연재해와 사건 사고로 안타까운 희생이 발생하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에도 이웃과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이 우리 사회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분들 모두가 숭고한 희생정신과 살신성인의 자세를 보여준 우리 시대의 진정한 소리 없는 영웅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비록 지금 우리 사회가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지만 여전히 많은 희망과 가능성을 갖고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회를 위해 자신의 이익을 한 발 양보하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위해 불편을, 불편을 기꺼이 감수했던 공동체 정신은 우리가 사회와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었던 진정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기업 구조조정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금리 인상과 대선 이후 대외정책 변화의 가능성, 유럽 대응, 대형은행의 건전성 문제와 브렉시트의 절차 진행 등으로 언제 어느 때 우리 경제의 초강력 태풍과 같은 높은 파도가 한꺼번에 몰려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두가 자신의 기득권만 지키려고 한다면 애써 쌓아놓은 경제와 사회의 방파제는 엄청난 파도에 휩쓸려가고 우리는 나아갈 방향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런 만큼 지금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공동체의 정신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지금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고 있고 중장년들은 구조조정 등으로 실직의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상대적으로 매우 높은 임금을 받는 일부 대기업 노조가 임금을 더 올려달라고 장기간 파업을 하는 것은 너무나도 이기적인 행태입니다.
파업의 피해를 중소협력업체 노사가 고스란히 떠안게 돼서 가뜩이나 힘든 협력업체는 곤궁의 나락에 떨어질 수 있고 전체 일자리는 더욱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세금으로 운영되고 고용 안정이 보장되는 일부 공공노조마저 성과연봉제 도입을 거부하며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경제와 민생을 볼모로 명분 없는 파업을 지속한다면 그 부담은 우리 국민 모두에게 전가될 것이며 우리 공동체의 미래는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 거리로 나와 직장의 모든 것을 멈추게 한다면 우리 경제는 물론이거니와 그 직장마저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다리를 잃고 생명을 잃었습니다. 대기업과 공공기관 노조들도 조금만 더 배려하고 서로 양보하면서 공동체 정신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동참해 주기를 바랍니다. 지난달 말부터 드디어 청탁금지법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은 우리 사회의 뿌리 깊은 연줄 문화와 부패로 이어지는 비정상적 관행을 끊어내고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투명하고 청렴한 사회를 만들자는 국민들의 약속이자 행동 규범입니다. 저녁 시간에 취미생활과 자기 개발을 하는 직장인들이 늘어나는 등 벌써부터 변화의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물론 시행 초기이다 보니 다소 혼란스러운 점도 있고 공직사회 등에서는 아무도 안 만나면 된다는 식의 극단적인 몸사리기 행태도 일부 나타난다고 합니다. 우리는 청탁금지법을 우리 사회의 청렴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전환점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지나치게 과잉 반응해서 법의 취지가 퇴색되고 부작용만 부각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과도한 접대, 촌지, 선물 등을 주고받거나 학연, 지연 등에 기대서 부정하게 청탁하는 것이 문제되는 것이지 건전한 활동과 교류 등은 그런 교류 등을 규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부처는 이 법을 집행하는 다른 유관기관 등과 합심해서 법의 취지에 맞게 우리 사회가 투명해지고 선진국으로 진입하는 또 다른 도약의 발판이 될 수 있도록 부작용을 최소화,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랍니다.